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. 참습니다. 내쉽니다. 편안하게 호흡하십니다. 다시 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. 참습니다. 내쉽니다. 편안하게 호흡하십니다. 자, 내 삶이 이상적일 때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? 자, 눈을 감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이상적인 삶을 떠올려 봅니다. 그리고 지금 그 이상적인 삶이 이루어졌을 때 느낀 그대로 호흡을 하시면서 그렇게 살아가십니다. 모든 창조는 지금 이 순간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숨을 들이마실 때 그때의 감정을 느껴보고 내쉬면서 지금으로 돌아옵니다. 다시 이상적인 삶의 느낌을 느껴보시면서 느끼시고 내쉴 때는 모든 집착을 다 내려놓습니다. 그리고 항상 지금 여기 이 순간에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 있는 상태로 지내시기 바랍니다. 다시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고, 자, 매일 하루에 2분이라도 호흡을 하시고 자신이 바라는 이상적인 삶을 떠올리면서 지금 그렇게 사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